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팔 일, 어, 이십구 일 에코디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어제 주일은 잘 보내셨습니까? 궁금하군요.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로 십이 절. 이제 어제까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시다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믿고 특별히 유대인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즉 오늘날로 말하면 나중에 예수님을 믿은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강력하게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속한 자는 이런 자다. 말씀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며 지키고 어, 이것을 기뻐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반적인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겠다고 작정한 이들에게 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일이 이제 마무리되고 길을 가다가 예수님이 제자들과 이야기 나누십니다. 일 절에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고 이 절에 제자들이 묻습니다. 이 사람의 맹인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그러자 예수님은 그것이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맹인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갑자기 제자들이 누구의 죄 때문인가라고 묻는 이유는 사실 유대인들 어제까지 있었던 말씀 중에 유대인들과 그 많은 무리들에게 마귀의 자녀다, 온통 죄의 본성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나를 대적한다라고 예수님 계속 죄에 대해서, 죄의 본성에 대해서 얘기하셨거든요. 그래서 제자들이 아마도 맹인들, 맹인을 보고 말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 예수님은 이 죄의 문제 넘어 그 이상으로, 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말하자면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죄의 본성으로 인하여 죽을 것입니다. 그런 존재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구제불능입니다. 그러나 그거조차도 믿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의 근거에서 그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한, 어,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가 맹인된, 맹인과 같은 우리가 죽기를 그대로 죽기를 원치 않고 살아나기를 원하시는지 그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일을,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에는 그 일을 못한다. 예수님이 스스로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진흙을 이겨서 그 맹인에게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고 오라, 씻으라 하셨는데 그 맹인이 씻고 돌아옵니다. 이 일로 맹인은 주변 사람들에게 자기에게 일어난 일들을 다 전합니다. 주변 사람들 또한 예수님이 이 일을 하셨다라는 것을 듣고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찾지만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모른다, 못한다라고 사도 요한은 증언합니다. 어쩌면 실로암 연못에 가야 할 우리들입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비록 맹인의 상태, 영적인 맹인의 상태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억눌리고 부족한 우리들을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이 나타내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자랑을 거리를 통하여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내게 하신 일, 그것을 고백하고 증거함으로 예수님이 내게 행하신 사랑과 용서의 그 일들을 전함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누구의 죄 문제로 그치지 아니하고 단순히 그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셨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별 볼 일 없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광의 나라로 갈 그 상속자로 회복시키고자 하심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 말씀하신 것처럼 날마다 내 죄로 인해서, 내 허물로 인해서 무너지고 절망하고 낙담하지 아니하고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며 능력을 주시는 주님을 고백하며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는 날 동안 겸손히 힘있고 능력 있는 자로 스스로도 세워지고 다른 누군가도 세우는 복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